할머니, 이거 보세요. 이게 뭐냐면은 이게 마사지가 되는 거래.
아픈 데가 한두 군데냐? 아유, 여기가 그렇게 아프지.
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켜지고.
응. 아, 거긴 대번 오는데?
아, 대번에 와?
응.
어때요?
쭉 하다 쭉 하다 이렇게.
<laughs>
응. 아유, 아, 아. 아주 다부지게 그건.
시원해요?
어. 아주 침으로 콕콕콕콕콕 찌르는 거 같고 또 끈채다 또 그렇고 그러는데?
어,
이 살이 불룩불룩불룩불룩 하면서 그러는데?
어.
야,
할머니가 안 움직이는데 이게 막 움직이죠?
응. <laughs>
<laughs> 무릎팍?
응.
파스 붙이셨네?
쑤셔서. 이렇게 붙여도 돼?
어,
아유, 여긴 달라붙네. 여긴 달라붙네. 이게 그 무엇 같은 구하니 그저 물리치료하는 데서 그 하는 것과 똑같은데 그래. 가끔 침 주다 또 지금은 침을 그렇게 주는데.
어, 맞아, 맞아. 손주들이 할머니들한테 선물하면 좋아할 것 같아?
좋아하지, 좋아하기야. 이렇게 하고 앉아서 한참 하다 나면 시원하면 뭐 좋지. <laughs>